내가 이제 좀 떠드니까 조금 뭐 저 중재하라는 그런 뜻 같는데 마지막 한마디 할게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내가 지난번에 가락동 시장 앞에서 허경영 후보가 대통령 되면은 돈 가져온다 그랬더니 사기치지 마라 그랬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내가 오늘은 여러분한테 증명을 시켜달라 그럽니다. 증명을 시켜주려고 그러는 게 여러분들 조지 소로스 알지요? 그 양반이 남북 간 통일되는 게 그게 최고의 블루오션이다. 거기 자기 재산 2000조를 투자하겠다고 그랬습니다. 근데 그 양반 말 들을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 재산 2000조 뿐입니다. 그 사람보다도 훨씬 돈은 많은 사람이 바슬리 크로스 토모스란 사람인데 원래 나이가 52살밖에 안 됩니다. 52입니다. 52. 이 양반이 최근에 러시아 푸틴 대통령 만났어요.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 만났어요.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만나자고 연락을 했답니다. 그 다음에 누굴 만났냐? 과거에 김정일이 죽기 전에 신의주 특구 주인공이 누굽니까? 양빈이. 양빈이가 북한 개발하는데 김정은이 사부입니다. 세 사람 만나가지고 트럼프는 직접 만나지 않고 연락하고 두 사람 만나가지고 뭘 했느냐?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되면은 그 다음날 연락해서 대통령 취임식 때 와가지고 자기 재산 9000조를 남북한 통일하는데 러시아에서 부산까지 오는 철길하는 거 전부 투자하겠다고 그랬어요. 예? 그러면 그러니까 푸틴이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? 야, 들어라 이놈들아. 예? 뭐라고 했느냐? 허 총재가 그런 이야기, 허경영 그때는 총재였습니다. 허경영 총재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남북한 통일 연습지구를 땅 주겠다, 공짜로 주겠다 이겁니다. 거기서 북한 사람들도 오고 한국 사람들도 오고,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젊은 청년들 일자리 만들고 돈 몇 푼 주고 하는 게 아니라 100만 명을 극동 러시아에 다리갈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거는 여러분들 조선일보에 내가 전면 한 면 광고 낸 거 보셨잖아요. 우리 여러분, 기호 6번 허경영 총재.